좀 기대 반, 뭐 그렇게 걱정 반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좀 구 대표님이 이제 시운전도 좀 잘 해주시고 설명도 잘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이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타사 통해서 지금 원래 나오셨었는데 한도가 안 맞아가지고, 그죠?
네네. 예, 맞아요.
차량 금액이.
네네.
팰리세이드 좀 뭐 몇 년 안 된 걸로 해갖고 4륜으로 풀옵션 찾으시니까 한도액이 한 1,000만 원 정도 더 필요하셔가지고 저한테 연락이 오셨는데, 지금 금리는 아쉽게도 거기보다는 0.5가 높긴 해요.
예. 네네.
카드론을 쓰셔가지고 갑자기 내려가셔가지고 어쩔 수는 없는데, 그래도 그 점수대에서 지금 14.4%까지 맞춰드렸으면은 잘 맞춰드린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금액도 원하시는 금액까지 충분하게 4천까지 다 뽑아서 오시게끔 한 거니까. 또 원하셨던 게 하얀색에 썬루프도 있어야 되고, 근데 캘리그래피 자체가 다 풀로 나오니까 썬루프하고 하얀색 시트만 추가되면 된다.
그렇죠. 안에 예. 네.
그래서 일단 하얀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 지금 56,000km 탔고 21년 등록했지만 22년까지 연장식으로 나온 거라 지금 보증이 5년에 10만이에요, 엔진 미션이.
네네.
그래서 앞으로 내후년까지 10월 달까지는 뭐 엔진 미션이 보증서에 다 남아 있는 거라. 그러면은 요거를 먼저 올라가셔서 실차를 확인하고 괜찮으면은 시운전도 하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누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올라가시죠.
예.
자, 우리가 전산으로 받고 지금 오늘 보여드릴 차는 요 차량이거든요. 지금 팰리세이드 남바 맞죠?
예.
아까 전에 보셨던 거.
예, 맞습니다. 예.
네, 캘리그래피 모델이고, 한번 워낙 검색 오래 하셨고 한 6개월 동안 공부 많이 하셨으니까 저보다 팰리세이드에 대해서는 더 박사 같으셔.
예.
한번 쭉 둘러서 도장면이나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보시자고요.
예.
앞쪽은 지금 이렇게 전면 보셔도 기스나 이런 거 없고, 이 레이더 부분 지금 이게 잘 뭐 깨지지 않은지 확인해야 되고, 트렁크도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캠핑 이제 이용하실 건데, 이 폴딩 자체도 요즘에는 팰리세이드가 상위 등급에서는 이렇게 자동으로 접고 필 수 있게끔, 뒷부분도 도장 상태나 이런 거 보시면은 깨끗하고, 캘리그래피라 크롬으로 해갖고 이런 밑에 범퍼가 이렇게 나와서 너무 이쁘게 잘 나왔고, 이쪽도 한번 측면에서 문콕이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봐보세요. 괜찮죠?
예.
도장면은.
예.
뒷타이어는 지금 앞타이어는 골이 많이 안 좋은데 뒷타이어는 그래도 지금 한 70% 80% 정도. 어떠세요? 실물로 보셨는데?
아, 차는 마음에 들어요.
외관상 보셨을 때 원하셨던 모델이 딱 맞잖아.
괜찮아요. 예, 맞습니다.
썬루프하고 캘리그래피에다가 썬루프하고 하얀색 시트 4륜이고, 그쵸?
네.
그러면 실내에 타갖고 옵션상 다 작동 잘 하는지 하고 어떤지 한번 또 체크해 보시자고요.
네. 예.
안에 옆에 타세요. 자, 실내 들어왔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 가솔린을 원하셨던 이유 조용하네요.
네.
확실히 스타트해도 조용하네요. 키로수 아까 전에 보셨듯이 56,000 킬로 맞고, 이 옆쪽에 보시면 ambient까지 다 들어와 있고, 이쪽에 테크 옵션 당연히 있고, 다른 거는 옵션 뭐 많이 보셨으니까 잘 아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예, 예.
그 냉온방 잘 되는지 다 체크해보고, 버튼이 안 눌릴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사륜 바꿔주는 거, 네, 이렇게 에코 모드나 뭐 컴포트 뭐 이렇게 스포츠 바꾸실 수 있고, 워낙 풀옵션이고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좋은 거라서 사실은 사진상으로도 느낌은 왔었는데 실내 타도 뭐 사용감이 전혀, 물론 중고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실내 실외 따졌을 때 중고차에서 A 플러스 줄 수 있는 차 같아요.
네네네. 음,
본인이 마음에 드셔야 되는데 어떠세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예, 마음에,
쏙 드세요? 6개월 찾았던 그 보람이 있으세요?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시운전 한번 해보고 카센터까지 가서 떠보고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 나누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저쪽에서는 미션 지연이나 변속 지연이나 뭐 이런 거 테스트하는데 별 지연 없이 지금 저단에서는 잘 다 넘어가네요. RPM 올라가다 떨어지고, 아까 외관 보셨을 때 물론 타이어가 앞쪽 타이어는 안 좋으니까 그거는 서비스로 좀 얘기해서 차주분하고 협의해서 좀 해드리는 걸로 할 테니까 그거 말고는 다른 건 없을 것 같네요.
네. 네네.
너무 완벽하네요. 괜찮으시죠? 차?
차는 괜찮아요. 예.
네, 내부도 지금 바깥에 나와서 자외선을 봤을 때도 깨끗하고, 가서 그러면 시운전 이렇게 마무리하고 카센터 가서 한번 진짜로 깨끗한지 또 녹는 데 있는지 없는지 다 확인을 해볼게요.
예. 네네. 네네.
한번 카센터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차는 다 시운전하고 카센터 가서 다 떠봤고 차는 마음에 드시는 거 맞죠?
네. 예, 예, 차는 괜찮아요.
이게 계약 진행하려고 하는데 전산으로 봤지만 그래도 이면지로 보시면은 차 보시고 오신 차 넘버 확인하시고요.
네. 네네.
4륜 모델이고 이렇게 상사이전이 돼 있는 상태고요.
네.
그 성능지도 전산상에 보실 때 이렇게 보시면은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유무 전혀 없고 그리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요.
네.
그래서 요거 토대로 계약을 진행해 드릴게요. 그리고 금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4.4%까지 네, 그렇게 맞춰드렸으니까 전액도 나오게 해드렸으니까 이렇게 진행할게요. 신분증 좀 하나 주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예.
계약까지 마무리됐고 이제 출고만 앞두고 있는데 할부는 원하셨던 대로 풀로 다 나오게끔 해드렸고, 이전비를 위해서 오늘 진행 상황 어땠었는지 소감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네네네.
예.
저도 이제 울산에서 올라오게 됐는데요. 솔직히 처음에는 좀 많이 저도 의심이 좀 많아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다 봤습니다. 영상 올라온 거 다 확인하고 이렇게 올라오게 됐는데, 오늘 아침까지도 이렇게 계약이 될 거라고는 좀 약간 좀 기대 반, 뭐 그렇게 걱정 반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좀 구 대표님이 이제 시운전도 좀 잘 해주시고 설명도 잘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이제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 팰리세이드를 한 6개월 정도 진짜 많이 찾아봤거든요. 등급부터 해가지고 뭐 여기저기 제가 이게를 뭐 1, 2년 타고 그 할 게 아니라서 좀 장기적으로 탈 차라서 좀 약간 세심하게 좀 많이 봤는데, 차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단 너무 기분 좋게 내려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인연이 돼서 조금 많이 제 지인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 소개도 많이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마음으로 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뭐 이제 사고 없이 그냥 잘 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감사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아유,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예.
금리도 조금 더 내고 해드려서 좋은 조건을 해드렸고, 네.
금리도 맞아요, 맞아요. 제가 예, 금리를 너무 좀 잘해주셔가지고 예.
그래서 네. 하여튼 사고 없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사고 없이 잘 타시고 행복한 가정 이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신용중고차 화이팅!
화이팅!